권 씨의 사주로는 굉장히 욕심도 많아요. 욕심도 많고, 이 여자를 봤을 때 결혼 상대로 생각을 하고 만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 관리, 그리고 자기 외모 중심이다. 그리고 굉장히 화려한 것을 좋아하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다 보니까 굉장히 화려하겠는데 뭐라 그럴까? 자기 폼에 살고 자기의 권위주의도 굉장히 많은 사람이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애교는 많네. 애교는 많아요. 애교도 많고, 제니라는 분은요, 우여곡절도 많았네. 아직 어린 나이에도 조금 고생 끝에 어떻게 보면은 고생 끝에 성공을 한 사람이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나오고 이 제니라는 사람이 많이 알려진 거예요?
네. 세계적으로도 많이.
그래요?
네.
근데 굉장히 대성공을 했다라는 소리가 나와서 그래. 대성공을 한 사람이다. 욕심도 되게 많아. 정말 욕심, 포부. 이 여자도 애교도 있는데 까칠하기는 하네. 까칠하기는 해. 그리고요, 여기 남자가요, 정말로 외로움도 많은 사람이다 그러세요. 외로움이 많다. 그러다 보니까 거치고 거치는 사람들도 있었대요. 모르겠네. 거치고 거쳤던 사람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 사람을 내 반려자, 내 정말 소중한 여자, 그리고 정말 내 여자로 받아들여서 정말 내가 일심정성으로 물 주고 키우려고 만났다라고 소리가 나오는데. 근데 7, 8월 이때 조금 조심해야 돼요. 안 싸울 순 없잖아. 그죠? 싸울 수가 있다. 근데 여기에서 조금 한쪽이 조금 참아주고 둘 다 가진 게 너무 많아. 근데 서로가 같이 같이 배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남자 쪽에서 배려를 많이 한다. 그래서 궁합은 괜찮아요. 좋아. 결혼한대요? 근데 여자분도 천상 여자다라는 소리가 먼저 나와요. 천상 여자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우직함도 있고 억센 부분도 좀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내 여자, 내 식구한테는 정말로 잘하고 순정파? 순정파라는 소리가 나와요. 재물운은 솔직히 지금도 없다라는 소리 안 나오는데 뭘. 가진 것도 많다라는 소리도 나오고. 자녀? 자녀운은 자식 욕심이 크다고 하는데 저는 둘로 보여요. 두 분이 궁합은 굉장히 좋아요. 그 인연은 끝까지 갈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믿고 그럼 지디한테 제니를 보내줘도 되겠네요.
팬은 팬이야. <laughs> 팬심으로 보내줘요.